고! 자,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파티에 초대합니다. 같이 와서 같이 찬양과 기도까지는 모르겠고 찬양과 맛있는 음식과 선물과 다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따 만나요. 오늘은 조금 이르지만 크리스마스 파티를 준비해봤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또 좋은 분위기, 그리고 따뜻함이 있는 파티 자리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니까 좀 기쁘게 맞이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은 각자의 집에서 자리를 지키면서 각자 파티를 즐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쁘고 즐거운 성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파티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가게 될 파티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를 하고 파티에 가시겠습니까? 막 헐리우드 스타들 막 텔레비 보면 막 아주 막 삐까번쩍한 옷을 입고 막 드레스 막 입고 막 등 막 파이고 막 어, 그런 옷들, 막 멋있는 옷들 입고 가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자리에 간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가진 제일 좋은 옷, 제일 비싸 보이고 좋아 보이고 막 고급 재질로 된 그런 옷들을 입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파티 자리에 이런 모습이라거나 이런 모습으로 가 있다면 본인도 창피하겠지만 그 자리에 초대해준 사람한테 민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어로는 티피오에 맞는 옷을 입고 갖춰 입고 가는 것이 좋겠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이 딱 삼 주차 되었네요. 삼 주를 보내는 동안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첫 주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고요. 두 번째 주에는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기로 결정하는 시간이 되었죠. 그래서 셋째 주, 자, 이번 주는 파티! 네, 맞아요. 파티 맞는데, 맞는데, 네, 파티 하기 전에 어, 우리가 파티에 참여할 준비가 되었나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에는 임금님이 한 분 나옵니다. 임금님, 임금님이 나오는데 이분은 자기 아들을 결혼시키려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초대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막 가기 싫다고 징징거리더니 어, 결국에는 한 번 더 임금님이 종들을 보내서 다시 한번 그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소도 잡고 각종 다양한 음식들을 준비했으니까 와서 먹어라, 와서 같이 놀자, 그렇게 불렀는데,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말을 듣지도 않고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서 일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사업 때문에 바쁘다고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포악한 사람들은, 어떤 나쁜 사람들은 그 초대하러 갔던 그 종들을 다 죽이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 임금님은 화가 나서 군대를 보내서 그 종을, 종을 죽인 모든 사람들을 다 싹 쓸어버렸어요. 그리고 도시를 불태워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티는 준비됐는데 올 사람이 없잖아요. 초대한 사람들이 막 다 안 왔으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 임금님은 종들에게 다시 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만나는 사람 모두 다 혼인잔치에 초대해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들은 길거리에 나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악한 자, 선한 자, 거지, 부자, 멜론까지도 전부 다 초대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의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예복을 갖춰 입지 않은 사람, 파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손발이 묶인 채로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길거리에 나와 있던 사람들이 파티가 시작될 것, 파티가 시작된다는 것 알고 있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각각 자기의 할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파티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쫓겨나지 않은 사람들은 파티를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파티를 누리고 싶었기 때문에, 파티를 즐기고 싶었기 때문에 옷을 갖춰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갖춰 입고 있던 옷은 바로 차. <laughs> 네. 그 파티 피플들이 입고 있었던 그 옷은 뭐 수트나 드레스처럼 뭔가 특별한 옷이 아니라 깨끗한 옷이었습니다. 깨끗한 옷. 이 사람들이 파티를 항상 준비하고 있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유는 그 파티를 주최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파티가 시작되었다는 그 하나님의 그 말, 임금님의 말을 듣고 언제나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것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그 파티를 즐기기를 원하십니다. 그 파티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린 언제나 그 파티에 참여할 수 있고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회개와 순종이라고 하는 깨끗한 옷입니다. 파티의 주최자이신, 이 파티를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눈에 딱 들어맞도록 우리의 죄를 돌이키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파티할 준비가 되었냐고요? 아, 파티할 준비가 되었냐고요? 자, 오케이. 갑시다. 자, 빨리 먹으러 갑시다. 아, 배고프니까 빨리 갑시다. 자, 자, 빨리 가자고. 자, 들어와, 빨리, 빨리 가자. 자, 자연스럽게 먹으면 돼요.
둘 다 찍어요? 다른 것도?
응, 이렇게.
음.
그건 당연한 당연할 수 있죠.
음. 피곤하기만 했어. 이거? 이렇게?
너 천천히 해볼까? 어, 지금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대로 같이. 아, 근데 이거 동영상으로 바꾸면 돌아가. Let's go.
됐어요?
멈추다. 아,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아, 네. 고생했어요.
아, 진짜 미치겠다. 저희 이미 찍고 있어요. 이거 언제 편집하지? <laughs> 모든 게 끝이야. 와우. 좀 멈춰 주실까요?
떡볶이가 아직 살아있네?
음.
떡볶이 냄새 없네. 음.
음. 어떠세요?
음. 떡볶이 맛있네요?
그러네.
배고파서 맛있는 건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맛있는 건지.
이거는 밀떡 드신 분은 어, 뭐야 이거.
Come on, let's celebrate. It's Christmas. So be of good cheer. Jesus is here. Come on, let's celebrate. It's Christmas. Everybody sing. Let the music ring. It's Christmas. Hey.